여자친구가 아이돌 박자로 궁둥이 엉덩이 때려줘 하면은 이제 남자친구가 궁둥이 엉덩이 궁둥이 궁둥이 엉덩이 엉덩이 볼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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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엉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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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엉궁. 우리 다시 엉덩이 <laughs> 얘기하라고? 볼기는 엉덩이 가운데 좌우로 갈라져 볼록하게 내민 살덩이를 뜻. 안 궁금했어. <laughs> 그럼 엉덩이랑 다른 뜻인가? 볼기를 짝 하고 때리는 게 볼기짝이라고. 엉덩이를 볼기짝이라고 하지 않았나? 지금 엉덩이의 유래를 제가 보고 있거든요. 한번 같이 보실래요? 아니 진짜 엉덩이의 유래가 있거든요. 안녕하세요.
엉덩이는 순우리말입니다. 우리말 생 어휘 역사 정보에 따르면 현대국어 엉덩이는 19세기 문헌부터 엉덩이로 나타나 현재까지 이어진 것인데 제시한 것과 같은 유래에 대한 설명은 찾을 수 없습니다.
유래가 없대. 여기 엉덩이와 궁둥이의 차이점이 있다고 하네요.
볼기, 뒤쪽 허리 아래 엉덩이 다리 위쪽 양쪽으로 살이 볼록한 부분, 엉덩이, 볼기의 윗부분, 궁둥이, 엉덩이의 아랫부분.
<laughs> 상세! <laughs> 여기 상세로 이렇게 그림까지 그려주셨네요. 이 볼기가 양쪽 그 볼록한 살 전체를 말하는 거고, 엉덩이가 그 볼기의 윗부분이고 궁둥이가 앉았을 때 닿는 엉덩이 아랫부분이 궁둥인 거지. <laughs> 애플 힙이.
Stop it.
아, 나 몰랐어. <laughs> 올커니 이렇게 하면 사전에서 설명하고 있는 것처럼 궁둥이는 앉으면 바닥에 닿을 수 있겠구나. 휴, 늦게나마 바른 뜻을 가질 수 있어서 다행이야. <laughs> 라고 안심한 순간 불쑥 이런 생각이 들었다. 그렇다면 엉덩방아는 어떻게 찧어야 하나? <laughs> 궁둥방아 아니야? 어, 맞네. 엉덩방아면은 위로 찧어야 되는 건데 왜 엉덩방아야? 볼기방아 아닌가요? 볼기방아? 보통 궁둥이로 엉덩방아를 찧는데 그럼 궁둥방아 아닌가요? 어, 뭔가 엉덩방아보다 궁둥방아가 좀 더 뭔가 와닿지 않아? 여기 재밌네. 그러니까 왜 중요하냐고? 아니, 중요하지. 잘 봐! 이거 되게 예민한 문제거든요? 자기야, 나 궁둥이 때려줘 하면 아래쪽 때리고 엉덩이 때려줘 하면 위쪽 때려줘야 되는 거고 볼기 때려줘 하면 전체적으로 때려줘야 되는 거야. 알겠어? 둘 다 때리면 이제 여자친구랑 헤어져. <laughs> 여자친구 화내! 엉덩이 때리면 거기 궁둥이잖아, 자기야. 내가 엉덩이 때려달라 했지 궁둥이 때려달라고는 안 했잖아. 지금 뭐 하는 거야? 우리 헤어져! 하고 헤어진다고. 그래서 이거 잘 알고 계셔야 합니다. 그냥 헤어지자고. 그리고 엉덩이 한 번, 궁둥이 두 번, 엉덩이 한 번, 궁둥이 두 번 이렇게 박자를 맞춰야 할 때도 있을 수 있잖아요.
태고의 달인이네. 앙! 궁! 엉! 궁! 비트 한번 틀리면 <laughs> 헤어져야 된다고? 이거 지금 보시면 이게 이제 파란 부분이 궁둥이고 빨간 부분이 엉덩이인 거야. 여자친구가 아이돌 박자로 궁둥이 엉덩이 때려줘 하면은 이제 남자친구가 궁둥이 엉덩이 궁둥이 궁둥이 엉덩이 엉덩이 볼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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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엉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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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 이제 때려줘야 되는 겁니다. 예, 박자감 있게 때려줘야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되게 중요한 걸 배웠죠? 궁둥이는 아래고 엉덩이는 <laughs> 위고 볼기는 전체다. 아 이거 진짜, 진짜 유익했다. 인정? 엄청 유익했는데? 자진모리 장단으로 때려달라고 하면 어떻게 때려줘야 하나요? 볼기덕 궁.
Stop it.
내 생각엔 헤가님 이상한 거 배웠으니 나중에 남친할 때 바로 써먹어야지. 나 엄마한테 해볼까? 엄마한테? 엄마 나 엉덩이 토닥토닥 해줘 하는데 엄마가 아래 엉덩이 토닥토닥 하면 엄마 지금 뭐 하는 거예요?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? 제가 분명 엉덩이 토닥토닥 해달라고 했잖아요. 근데 궁둥이 토닥토닥 하면 어떡해요? 아 진짜 개웃길 것 같은데? 팬미팅 때도 써먹어야지. <laughs> 여러분 여기가 어딘지 아십니까? 엉덩이요. 네? 지금 뭐라고 하신 거죠? 지금 여기 엉덩이라고 하신 건가요? 여긴 궁둥입니다만. 여러분 근데 진짜 나 궁둥이 엉덩이 볼기를 알게 돼서 너무 행복해요. 이제 엉덩이 궁둥이 볼기로 아는 척 좀 할 수 있겠다, 그치? 인정? 이제 토론 주제에 엉덩이 토론 나오면 이제 우리가 거의 짝 먹는 거야. <laughs>